자, 이제 떨리는 마음으로 여섯 번째 leg trios 901을 시작해 봅니다.
자, 화이팅 하고요.
일단 선은 팀 잭스가 선을 잡고 경기를 치르게 되겠습니다. 이 팀 잭스 선수들이 이제 시작 전에 이제 화면을 보고 인사를 하니까 다른 팀 분들도 같이 그렇게 해주시기 시작했어요.
네.
네, 이제 할 수밖에 없죠.
<laughs> 네.
이렇게 되면. <laughs> 네.
자, 스타트가 중요하죠. 자신감 있게. 아,
한 칸씩 벗어나고 있는데.
네네.
그래도 일단은 one bull로 시작하는 박시현 선수.
자, 오늘 조금 컨디션 안 좋은 컨디션을 보여줬던 이태경 선수인데, 오,
오.
네, 아 근데 되게 아깝게 한 칸씩 조금 옆으로 빠졌습니다.
네. 이태경 선수는 여기서 bull감 많이 잡아야 되거든요. 다음 또 에이스 매치, 네, 주장들의 대결이 남아있기 때문에. 자, 아,
첫 발 굉장히 좋았는데 두 번째, 세 번째 옆쪽으로 빠졌습니다.
네. 자, 이순안. 오,
마지막 하나. 네, 그래도 로우 톤 102점이네요.
네. 자, 잭스 팀도 여기서 로우 톤 정도는 한 방 필요하거든요. 자, 조금 더 자신감 있게.
네.
아, 네. 일단 또 하나
일단
네, one bull.
들어갔네요.
한 발 일단 bull에 들어갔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장진원 선수.
이게 Bull's Fighter가 그렇게 막 달아나고 있는 모습이 아니어서 장진원 선수가 해줘야 됩니다. 네.
좋아요. 마지막 한 발 장진원. 네,
해트트릭.
네.
해트트릭. 아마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 욕심이 있을 겁니다.
네. 자, 잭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여기서 따라 붙어야죠. 자, 일단 톤. 아, 네.
아, 좋아요. 로우 톤 박시현.
네, 성공 줬다 생각하고 가면 됩니다. 네, 잭스. 자, 오늘 이태경. 아, 오늘 이태경 선수 컨디션이, 아, 네, 다행이네요. 로우 톤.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좀 회복을 하는 듯이 보이죠.
네, 끌어올리고 있는 이태경 선수고요. 아마 이태경 선수는 다음 레그까지 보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bull감을 살리는 데 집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
아,
아, 지금 오늘의 임정환 선수도 될 듯 될 듯.
<laughs> 네. 지금 꼬박꼬박 one bull은 해주고 있는데 살짝 아쉽네요.
네.
아, 또 첫발 빗나가네요.
Bull, 이순안. 네, 로우 톤입니다. 111점.
자, 여기서 연지훈 선수가 해트트릭을 한번 쏴준다면
아이고, 19, 10.
네, 아쉽네요.
아, 2점. 자, 총 31점으로 조금 더 추격을 할 수 있었는데 되지 않아서 좀 아쉽고요.
자, 이러면 오.
어레인지까지 봤었던.
자, full 가겠죠?
네.
네.
네, 240점.
네, 180점 쏴서 딱 180점 남겨주려고 했던 것 같은데, 네.
네네.
아, 뭐
<laughs>
<laughs> 네.
시도는 네, 좋았습니다. 네. 프로 선수라면 네, 시도해 봐야죠.
어레인지 맞춰놨죠. 네.
네.
자, 여기서 한 발 더 갑니다. 로우 톤. 372점 남기는 팀 잭스고요.
네.
자, 240점 남은 Bull's Fighter입니다.
지금 박시현 선수는 뭐 19 트리플을 한번 노려보는 모습이었는데 다시 bull로 갔었고요.
오, 160.
오. 네, 하이 톤 남겨줬습니다.
뒤에 이순안 선수 웃고 있죠? <laughs> 자, 임정환 선수.
근데 오늘 임정환 선수가 네, 확실히 부담이 없이 샷이 좋네요.
그런데 두 발은 빠지면서 점수를 더 줄일 순 없었습니다.
네. 이번에 마무리하면,
Bull,
네, 이거 마무리하면 인터뷰 한번 가나요?
bull. 이야, 이순안!
네.
네, 20 트리플 들어가면서 결국에는 여섯 번째 레그인 트리오스 901도 챙겨가는 Bull's Fighter입니다.
아, 네. 오늘 마무리가 좋네요. 네. 자, 오늘 Bull's Fighter.